너는 김온아 룰 뭐 이런 거 없어?
없습니다.
<laughs>
언니 저 앞머리 까고 모자 쓰면 이상하죠? 이상하죠?
각자 마음에 드는 활 앞으로 가주시면 돼요.
어?
어, 나 유면이 떨어질 거야.
나는 검은색!
언니 이렇게?
어, 이렇게 당겨가지고. 당겨.
다 활을 왼손으로 잡으셨네요, 다들. <laughs>
여기 끼고 있어가
아니, 이거를 오른손에다가 채웠으니까 당연하죠.
우리 바본 줄 알아.
바보 아니에요.
와! 팔 점! 사랑해요, 윤여신. 안 먹어봤죠?
맛있어요? 먹어봤어.
먹어봤어요?
<laughs> 먹어봤어.
아, 언니 무한이죠?
난 여기, 여기 엄마 할머니가, 외할머니가.
음네, 동네 사람이요.
음. 어.
언니가 낙지볶음 하실래요?
어, 나 그런 거 못해.
아니 언니 양념 넣어줘. 아니 언니 양념. 혹시 감자칼 보신 분? 감자칼 봤어요, 언니?
나무젓가락 여긴가 있을걸? 나무젓가락 여긴가 있을걸?
아니, 감자칼.
<laughs> 어, 뭐라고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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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나. 안 하는 게 도와주는 거야. 야, 그러니까. 아니, 두 개를 같이 끼지 말고.
세 개예요.
아, 진짜. 어, 오나야, 나도 이거 구운 다음에 잘라줘, 나는. 구운 다음에야. 지금 자르면 안 돼? 너 스트레스 받아서 안 나오는 거 아니지? <laughs>
그동안 고마웠어요. 그동안 고마웠어요. <laughs> 뭐가요?
뭐가 고마웠어?
해준 게 없는데.
에?
야, 청소부 누구야?
언니 청소부는 오나예요.
청소부요?
아, 그래요?
뭐?
<laughs> 미화부장, 여기 와서 쓰레기 좀 치우세요. <laughs>
쓰레기 각자 버리는 거잖아.
미화부장, 뭐 하나?
미화부장이 아니고 청소부 아니야? 청소. 이럴 거면 꼬먹으로 써. 쓰레기통. 쓰레기통 사줘요.
가지고 있다가 집에 가져가세요.
집에 왜 가져가냐, 쓰레기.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보통 자신감 없으면 조용히 부르지 않나? 보통 노래 못하면 이러잖아. 그냥 립싱크 하잖아.
안 하잖아, 립싱크해.
근데 갑자기 이러고.
갑자기 뒤에서 아, 진짜 웃기네.
나 똑바로 하는데 안 돼. 아니야, 나 이거 금붕으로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앉아, 앉아. 어. 저기 나가서 하고 와요. <laughs> 나가서 하고 와요.
내가 따먹은 온아 지우개로 하겠어.
온아 지우개.
나와 함께 하겠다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
가위바위보.
그림 못 그려도 돼요? 괜찮아요? 보셨어요, 그림? 그때?
그럼 네 건 안 뽑으면 돼.
아니, 적응하는데 좀 걸린다고요. 단체여서 좀 묻어갈 수 있어요, 저희는.
저희가 약간 그러거든요. 단체 종목.
단체라.
저랑 온아는 단체 종목이기 때문에 어쨌든 하나만 할 거잖아요.
네, 잘하는 사람 더 많이 때릴 수 있게 밀어주기.
맞아요. 저희도 약간 그래요.
언니 나중에 이러는 거 아니야? 초크 막 이렇게.
그치, 이렇게 딱 갈고.
털고 막.
장갑이랑 가져왔어요, 혹시?
장갑도 있어?
팔토시랑, 팔토시 장갑.
취미로 했는데 잘해가지고.
아니, 피땀, 피눈물, 피눈물 흘리면서 노력, 노력했어.
너는 뭐만 하면 피땀 눈물이구나.
너무 열심히 했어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선생님 말 안 듣고 내 할 것만 했다 이거지.
맞아. 또 유미 언니 할 것만 했죠?
아니야, 나 열심히 들었어.
듣고 안 했죠?
그렇지. <laughs> 듣기만 했어.
상관없을 것 같아요.
그 이거 아, 진짜. 이렇게 비, 비, 비매너적인.
언니, 언니.
약간 그런 비매너. 공 건드리면 안 돼, 온아야.
여기 톡만 돼.
어디, 어디?
공 건드리면 안 돼, 온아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어, 건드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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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드린다.
안 건드렸어.
나야? 디펜스.
언니 너무 비매너예요.
디펜스, 디펜스.
근데요, 가까이 오지 마.
응? 없어요.
<laughs> 설탕 묻어. 자, 혼자 찍어봐. 뭐.
빨리, 빨리, 빨리. 이쁘게 찍어.
아무도 안
야, 야, 쟤 앉아있는 거 좀 봐. 아, 나 못 찍겠는데.
아, 빨리.
아, 진짜 웃겨, 진짜 웃겨, 진짜 웃겨.
온아야, 일로 와봐. 온아, 온아. 온아, 일로 와봐. 사격, 사격.
사격?
나도 사겨.
나도 사격하자.